안녕하세요. 청산별곡입니다. 오늘은 강원도 쪽에 잠시 나왔습니다. 딱히 촬영 대상을 정해놓고 오진 않고 드라이브 할 겸해서 잠시 나왔습니다. 여기는 아우라지예요. 아우라지. 강원도 정선 쪽이죠. 여긴 지금 눈이 녹질 않았어요. 지금 저 위에 산을 보시면 다 눈이에요. 그리고 이쪽은 이제 요즘 보기 힘든 돌다리가, 이걸 무슨 다리라고 하나 모르겠네요. 이렇게 돌다리가 이렇게 예쁘게 놓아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지자체에서 돈 좀 많이 들였는데요. 이제 눈이 녹은 물들이 이렇게 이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 바로 그 옆에 나도냉이가 있네요. 제가 한 두 번 정도 소개를 해드렸죠. 산갓하고 아주 비슷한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 나도냉이입니다. 이것도 산갓처럼 매운맛이 나는 그런 나물이 되겠습니다. 이것도 산갓처럼 이른 봄에 일찍 나오는 그런 식물이에요. 이 돌다리 위쪽에 뭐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여기도 나도냉이가 올라오기 시작했네요. 이쪽에 꽤 많은데요. 그리고 요거는 달맞이 꽃이죠. 요것도 어릴 때는 요것도 나물로 이용을 합니다. 여기 나도냉이가 많네요. 여기는 소리쟁이. 이제 쑥들도 이렇게 올라오고요. 여기도 나도냉이, 나도냉이다. 나도냉이 이외에는 발견되는 게 없네요. 지금 고라니가 저기 뛰어가네요. 고라니 뛰는 모습 보이시나요? 아주 물소리가 아주 좋네요.
보통 이런 돌다리들은 이제 장마가 지면 잘 떠내려 가는데 여기는 뭐 원체 크게 이렇게 만들어 놔서 떠내려 갈 것 같질 않아요. 이 밑에는 시멘트로 밑에 일단 기소를 전부 다 했네요. 그리고 이 돌들을 그 시멘트에 박아 넣고 볼트로 다 이렇게 체결을 해 놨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매년 이렇게 유실되는 거를 이제 막을 수가 있겠죠. 물론 돈이 좀 많이 들었을 겁니다. 예. 와, 물소리만 들어도 힐링이 되겠는데. 네, 여기서 족대질 한번 해보고 싶네요. <laughs> 아, 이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이 남자들한테는 수렵, 채취, 어로의 그런 그 본능들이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직 저 산들에는 눈들이 많이 남아있네요.